아, 아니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포장하러 왔어요. 아, 테이크아웃 하려고.
아, 이렇게 바람 많이 부는 날.
예. 밖에 차가 꽉 차가지고, 잠깐 그냥 앞에다가 살짝 댔는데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네. 뭐 해드릴까?
소금 라떼 하나 하고요.
네.
케일 주스요.
음. 소금 라떼 아이스인 거 아시죠?
네네, 알죠.
날씨가 추우니까 항상 여쭤봐야 돼.
네.
어, 소금 안 돼요.
아, 그래요? <laughs>
뭐 이래가지고. 케일 주스 하나 하고,
네.
케일 주스 하나, 소금 라떼 하나.
네.
네, 이렇게.
아니, 아빠가 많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아, 친정 아빠요?
네.
어, 왜, 왜?
그래서 원래 치매, 치매가 있으신데, 요즘에 이래저래 너무 다 급, 급격히 안 좋아지셔가지고요.
어디가, 어, 어, 그러시구나.
아빠 사다 드리려고 케일 주스.
그럼 같이 지금 보시고 있어요?
지금 거의 이십사 시간 누가 케어해드려야 돼가지고 집에 계시기는 한데, 언니, 오빠, 뭐 저 해가지고 <laughs> 다 일제히 그냥 옆, 네, 챙겨드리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몽골에서, 몽골에서 둘, 셋째 언니가 일부러 와서 아빠 이 주간 챙겨드린다고 왔어요. 그래서 언니 속, 예.
치매는 왜냐면 사람이 항상 붙어 있어야지.
네, 그게 너무 심해지셔가지고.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팔십육 세.
아, 많이 되시네.
예. 그래서 몽골 언니한테 라떼 한번 소금 라떼 맛 좀 보여주려고 일부러 왔어요.
아, 그래요? 잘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빠는 변을 잘 못 보셔가지고 케일 주스 좋을 것 같아가지고 딱 생각이 났어요.
어, 케일 주스? 맞아요. 케일 주스. 어, 그래.
<laughs>
네, 다음에 또 오셔.
네. 네, 다음에 또 한가할 때 또 올게요.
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빠, 저 왔어요.
응.
<laughs> 아, 점심 드시는 거야?
아, 밥을 어, 오- 오전 내내 조, 조시다.
음, 요거 좀 받아.
지금 이제 이제 밥 드시네. 이거?
하나는 케일 주스, 아빠.
응. 어.
어, 케일 주스 엄마랑 아빠 드세요.
아, 그래? 이거는?
언니 소금 라떼 먹으라고. 여기 소금 라떼 유명한 집이야.
아하. 아, 그래?
응?
응?
한 스푼?
다른 거 닦을 때도 이렇게 끓이는 거야?
지금 끓이면 더 빨리 되니까 끓이거든. 그래서 조금 놔뒀다가.
응.
이거 내가 한번 보여줘. 이거 뚜껑을 봐봐. 이거 완전 이것도 다 탔었는데.
응. 이거 엄청 탔던 거잖아. 이걸 못 쓰는 건 줄 알았는데.
와. 근데 이거가 조심해야 되는 거가 코팅이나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 코팅이 이렇게 벗겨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그냥 스텐은 괜찮은데.
음. 근데
이거 뭘로 하는 거라고 그게?
음. 이건 과탄산소다를 해가지고 밑에는 되는데 여기 위에가 안 닿으니까 위에는 조금.
아, 비비 문지르지 않아도 저렇게 하얘지는 거야?
어, 어, 어. 그- 그리고 이거 봐.
아,
안에, 안에 보이지?
어,
음.
대박이네.
이렇게 또 꺼주고.
우리 어머니 많이 태우시는데 <laughs> 써먹어야 돼. 대추차. 이거 사과 대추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여기 위에도 막 이렇게 오늘 누룽지 많이 내가지고 여기 여기 이게 있었거든?
응, 응, 응.
근데 그걸 이렇게 물 흘리니까 쑥 녹는 거야. 오래 안 되면 그, 저 더 빨리 되니까.
그냥 다. 아, 많이 안 찢은 거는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냥 훨씬 반짝반짝 하잖아.
얼굴이 다 거울처럼 비치는데?
<laughs> 그러네.
어? 어, 엘.
그건 나한테 맡기겠어 누가?
아, 그럼요. 할머니가 먼저예요.
응, 젊은 젊은 사람한테 업어주라 그랬어.
<laughs> 아니죠,
나한테 안 줄 것 같아.
신기하다, 진짜.
할머니.
응?
음, 음.
너 뱃속에
안 줘도 괜찮아. 나중에 업어주지 뭐.
<laughs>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요. 너무 신기해요.
봐봐, 나도 보여줘.
그러게.
가정을 위한 그 아내 역할에 대해서 하려고 그러고, 오늘은
보셔? 눈 뜨셨어?
아니, 저, 어, 보셔, 보셔. 누구예요, 할아버지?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그치?
이거 흙다 못다 생각한 거야.
어.
응.
갖고 비슷한데 좀?
몰라, 몰라. 나 아무렇게나 한 거야.
갖고 노래 잘하시잖아. 한번 해보셔봐.
올해도 벚꽃이 피었습니다. 뭐, 또, 뭐더라, 그 다음에가?
꽃밭 가득, 꽃밭 가득
꽃바가도 뭐였더?
예쁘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시집 누나는 과꽃을 좋아했지요.
누나는
누나가 가을이면 더 생각나요.
아유, 잘하시네.
과꽃 예쁜 꽃을 들여다보면 뭐더라 또?
이 절. <laughs> 나 이 절 잘 모르겠는데.
꽃 속에선 누이 얼굴 떠오릅니다.
아, 진짜.
시집간 지 웬 삼 년 소식도 없네. 누나가 가을이면 더 생각나요.
와. <laughs> 엄청 잘하시네, 노래. 찍었어. 언제 이렇게 그리신 거야, 그 사이에. 갖고시네, 진짜 갖고. 점점 잘 그리시는데요? 이게 뭐야?
눈, 언니들 눈이라면 이 눈인 줄 알까봐 이렇게 뒀다가 냉동에 뒀다가 보여준다고.
응. 눈을 담아오신 거래서?
어, 어. <laughs> 눈이라 그러면 이 눈인 줄 알잖아, 애기들은.
솜, 어. 아, 보는 눈인 줄 안다고?
어, 그래서 이거, 이게 눈이라고 보여주려고.
냉동에? 그 솜사탕 같았고.
응,
여기 냉동실 넣으시려고요?
어.
움직이는 거? 감동. 감동. 자, 감동. 마, 행복. 네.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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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행복. 행복.
어머, 그리 귀엽다, 사랑까지. 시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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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많이 컸네. 음. 아이고, 애기 티 좀 벗었네? 시꺼? 시꺼?
오랜만이야, 시커.
음.
잘 있었죠, 시커. 아이고, 그.
어? 저게 토끼야?
아, 눈도 못 떴네.
어머.
응, 털뭉치 속에 있는 거예요.
아, 털뭉, 아, 털뭉치는 뭐야? 토끼 털이야?
예, 어미가 자기 털 뽑아가지고 이렇게 덮어놔줘요.
어머, 진짜?
위장하는 그런 것 같아요.
어머, 정말?
응.
어, 신기하다.
이렇게 덮어놨어.
근데 애기는 근데 보호해줘야 돼요.
맞아요.
어, 애기는 보호해줘야 되는데.
보호해줘야 돼요. 얘가, 암- 얘가 수컷. 눈 검정 색깔.
나중에 완,
네, 나중에 온 애가 암컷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수컷인 거예요. 그래서 새끼를 낳았어요.
어머, 세상.
어, 위로, 아래로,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서빈이 코도 있고. 너, 너무 가까이 갔어. 너무 가까이. 어, 좋아, 좋아. 요거 이제 사포로다가 문질러줘.
어우, 잘했네.
거, 거, 거기, 거기 있는 거 다 이제 이렇게 놓고, 네.
밑으로는 안 빠지고?
예, 밑으로 구슬 여기, 여기 걸려서 안 빠지고, 이렇게 놨다가, 서빈이 집에 가서 이렇게.
핸드폰 가지고.
이렇게 하면 힘을.